행하 안녕하세요. 행복한 세상의 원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이제 좀 늦었지만 이제 삼막 일 장 육 챕터 보스를 공략을 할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세팅을 몇 가지 하고 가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버프 물약들을 좀 챙겨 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예, 튜닝 칩들 네 가지 챙겨 주시고, 그 다음에 설정 들어가셔서 설정에 전투 보신 다음에 슈트 체인지 자동 사용 꺼주세요. 저희는 이거 수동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어, 안 꺼주시면은 자동으로 슈트가 체인지 되니까 꼭 꺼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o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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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피니시 스킬은 on 해주세요. 왜냐면 피니시 스킬 시에는 이제 무적 상태이기 때문에 어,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퍼레이터 힐링 캡슐 자동 사용 타이밍은 백 퍼센트, 피가 일이라도 달면은 바로 섭취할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팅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burst skill. Burst skill은 사냥터에서 다 채워 오시길 바랍니다. 이 세 가지 슈트 전부. 어, 저희가 이제 회피기가 다 쓸 경우에 이제 회피할 수 없을 경우에 이제 버스트로 회피를 해줄 거기 때문에 꼭 필요한 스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팅은 다 됐으니까 들어가 보시죠. 물약을 안 먹어줬네요. 물약을 먹어주고, 자, 여기서 잡아줄게요. 버스트 스킬은 계속 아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피는 어느 정도 달아도 돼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채우고 갈 거예요. 피는 달아도. 이렇게 하고 마무리 지어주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뒤에 숨어줍니다. 숨어주면은 이제 맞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숨어서 피가 없는 슈트에 쉴드를 채워줍니다. 어, 채우고, 어, 영상 편집해 드릴게요. 바로 나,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체력 다 채웠고 이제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보시, 보시면 제가 이 <laughs> 워락에, 어, 버스트 스킬을 안 채워왔나? 어, 언제 썼나? 여기서? 어, 안 채워져 있더라고요. 그래도 아, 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끝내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 몬스터 보이시죠? 이쪽으로 내려와 줍니다. 이쪽으로 내려와서 바로 앞에 있는 원거리가 있어요. 원거리를 한 마리 데려와 줍니다. 데려오시고 예, 한 마리 잡아줄게요.
잡고 이제 피해 주시고 일로 오셔서, 자, 여기서 중요한데 오잖아요. 한번 버스트 스킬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일 번으로 슈트 체인지 해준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버프 버스트 써주면 이제 잡몹들이 다 처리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피해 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컨트롤 싸움인 거예요. 피해 주시고 이제 지금 회피기가 없잖아요. 회피기가 없을 때는 이제 슈트 체인지로 피해 줄 겁니다. 회피기 또 없어요. 이때 한 번 더 해주시고 피해 주시고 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음, 쉽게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얘가 큰 레이저를 쏠 때만 잘 피해주시면은 그렇게 어려울 건 없거든요. 이 레이저 말고 어, 크게 쏘는 레이저가 있어요. 원형으로. 그걸 좀 피해 주셔야 돼요. 자, 이거 이때 피해주고, 자, 이제 거의 다 잡아갑니다. 피해주고 변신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스킬을 이런 식으로 쌍검으로 마무리 해줍시다. 어, 거의 스킬 안 맞고 잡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니까 어떻게 잡아야 되는 그런 패턴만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 이렇게 해서 보스는 다 잡았고 이제 어, 쫄몹이 나오나? 잠시만요. 아, 여기 쫄몹이 와서 이제 변신을 해주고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좀 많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 좀 그래도 패턴을 어느 정도, 어, 숙지해놔야지, 이제 그 패턴을 숙지해서 피하는 스킬이 늘어나야지 쉽게 공략할 수 있으니까 한 두세 번 실패 정도 하셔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어, 네, 다 잘 깨실 수 있을 테니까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저는 물론 쉽게, 어, 저는 그래도 저도 두세 번 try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속에, 손에 익어서 깬 거고, 사실 이 물약도 지금 뭐 먹을 필요도 없었죠. 근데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니까, 어, 그래도 만약을 대비해서 유비, 유비 무한, 예, 챙겨놔서 나쁠 건 없겠죠. 이렇게 해서 보스 공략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고, 네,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행빠.